주님, 저희가 찬양하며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있나이다. 주여, 주의 말씀을 펼 때 죽은 지식에 주의 말씀을 덧붙이지 않게 하소서. 주님만 드러나게 하소서. 생명의 도가 심겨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강팍하고 완악하여 말씀이 심겨지지 않는 이 죽음의 땅을 깨닫게 하시사 주를 두려워 떨며 주를 찾게 하소서. 주님, 구원받고 거듭나는 역사를 기도합니다. 온 땅에 회개해야 될 자들에게 회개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57절입니다. 56절이죠. 읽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마태복음 26장 57절을 읽었어요. 제가 오늘 사연이 있어요. 저는 어제 커피를 많이 마셔서 그런지 잠을 잘 못 잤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길게 시간을 밤을 지내다가 이제 새벽에 너무 졸리게 됐어요. 그래서 그래도 잠을 좀 자게 됐는데, 잠을 자면서 주님을 찾게 된 것이 정말 긍휼이었어요. 그런데 주님이 말씀을 주셨어요. 제가 뭐 신비한 걸 얘기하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 교회에 제가 뇌출혈로 쓰러져서 야구공만큼 피를 흘려서 병원에서 가망이 없다고 하는데도 주님이 일주일 만에 다시 퇴원해서 바로 설교를 일주일 안에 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도 사람은 호기심뿐이에요. 그 사이에도 교인이 얼마나 많이 떠났습니까? 이게 인간이 이런데 제가 뭘 바라진 않아요. 그런 일이 일어나서 제가 천국과 지옥을 봤다 그래도 교인이 다 떠나고 있잖아요. 계속해서요. 여러분, 이거 자체가 놀랍지 않아요? 뇌출혈로 떠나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날 주님이 말한 날 퇴원하고 그렇게 그 다음 주일날 설교하고 똥오줌을 가리지 못한 사람이 걸어와서 설교를 해도 그 사이에 교인 많이 나갔어요. 여러분, 이 죄성, 이 죄성을 알게 되기를 정말 바라요. 오늘 자는데 주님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냥 아니잖아 그런 거예요. 제가 눈을 뜨자마자 한 4시 됐을 때였죠. 눈을 뜨자마자 두 단어가 바로 떠오르는 거예요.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연관되는 말씀인데요. 로마서 3장이에요. 저는 이 단어를 주목해 본 적은 없어요. 로마서, 그렇게 알게 됐다는 과정을 말하는 것이지, 인간은 아무리 신비한 일이 있어도 싫은 교회는 떠나는 거예요. 진리가 있어도 떠나는 거예요. 제가 말할 수 있는 것은 회개한 자만 거듭나는 진리, 이것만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3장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여러분의 목사가 뇌출혈로 한쪽 뇌에 야구공만큼 피가 흘려서 터져도요, 그런 거 말해도 인간은 절대 회개하지 않아요. 소용없어요. 이 뉴욕 뉴저지의 목사들이 거의가 다 지옥 가는 걸 봤다 그래도 호기심뿐이에요. 인간은 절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로마서 3장, 이 구절이 있는지 몰랐어요. 로마서 3장에요. 10절 시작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주님 보시기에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어요. 깨닫는 자도 없어요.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어요. 왜냐하면 잃어버린 돈을 찾을 때는 어서 갈 거예요. 그 두고 온 그 현금 주머니를 놓고 간대. 거기 점심 전력으로 찾아갈 거예요, 우리가. 잃어버린 돈 찾으러. 그러다가 내 딸이 유괴되었다는 경찰이 연락이 오면은 돈 찾으러 안 가겠죠. 그렇게 전심으로 돈 찾으러 가려고 하다가 자기 자식이 유괴되었다는 말을 순간 아무것도 안 들어오죠. 이게 회개예요. 이 세상에서 세상을 사랑하고 행복하게 잘 사는데 구원자 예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시작이에요. 거기 뭐를 찾겠어요? 아무것도 없죠.
구원자 예수가, 그리스도가 내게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보면 죽어야 돼요. 이 절망. 이것을 주님이 이 단어를 주셨어요. 뭐냐면 12절에 저는 이거 정말 몰랐어요. 처음 봤어요. 다 치우쳐. 이것을 주님이 계속 말씀을 하는 거예요. 다 치우쳐 있다는 거예요. 음식은 너무 달게 먹어서 당뇨병 되는 거고, 짜게 먹어서 고혈압 되는 거고, 음식조차도 다 치우쳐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으로 다 치우쳐 있다는 거예요. 주님께는 너무 과다하게 갈까봐 조심하고, 마치 주님께만 몰입하면은 광신자처럼 되고 불안한 거예요. 주님께만 집중하는 게 평강이 아니라 불안한 거예요. 이게 육신이에요. 모든 사람은 치우쳐 있어서 무익하대요. 여러분, 나무가 곧은 나무가 되지 않으면 무익하잖아요. 그 나무로 의자도 만들 수가 없잖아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인생이 하나님을 향하여 자란 삶이 아니라 치우쳐져 있는 거예요. 책상을 만들 수도 없는 거예요. 치우쳐. 근데 동시에 한 단어를 더 주시는 거예요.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이에요. 이사야서 53장 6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이 단어요. 정말 제가 멈췄어요. 왜냐하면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 얘기는 익숙했거든요. 각기 제 길로 갔구나. 그런데 그릇 행하여가 먼저인지를 몰랐어요. 우리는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다는 걸만 알았었어요. 근데 먼저 소홀한 거죠. 주님이 먼저 말씀하신 것은 그릇 행했다는 거예요. 그릇 행하여. 이것이 어떻게 회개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릇 행하는데. 이 두 단어가 이게 영어로 이걸 찾으니까요, 단어가 자체가 똑같더라고요. 킹 제임스 버전에. 이게요. Have gone astray. 그릇 행하는 게 똑같은 단어예요. 치우쳐.
여러분, 건강도 치우쳐 있고 그런데 건강이 치우친 걸 알고 늘 우리가 더 짜게 먹고 치우치고 달게 먹고 치우치고 이런데 신앙생활이 그 음식조차보다 그것보다 더 얼마나 치우치겠어요. 근데 회개를 모른다고요? 이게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저는 정말 이 말씀이 내가 만나는 모든 영역 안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태연하게 앉아있을 수가 있을까? 지금 자체가, 현재 살고 있는 자체가 과거에 지은 죄가 치우친 게 아니에요. 현재 가고 있는 것 자체가 치우쳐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지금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고 11조하고 그리고 성경도 보고 가끔 유튜브 설교들도 듣고 사람들이 자기는 깨어있는 줄 아는 거예요. 주님 보시기에는요, 그것 자체가 너무 치우쳐 있어. 나를 구하지 않아. 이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뭐 더 어떻게 감동적으로 설교를 해야지 이게 되겠어요? 여러분, 한 목사가 두 가지 죄의 음성을 듣고 그 회개하면서 야구공만큼 뇌의 피가 터졌는데 회개할 때 주님이 너는 내일 태어날 것이다 라는 음성을 들었다고 해도 여러분 그런 걸로 사람들을 교회로 오게 되지 못해요. 어차피 못 견뎌요. 왜요? 여러분, 인간은 회개의 복음 자체가 지겹고 싫은 거예요. 이게 죄인이에요. 아무리 체면으로 한두 번은 들을지 모르지만 계속해서 회개만 전하면 결국은 죽이고 싶은 거예요. 자꾸만 주인이 종을 보내면요, 자꾸 보내는 종을 때리는 거예요. 종을 또 보내면요, 그제서야 죽여버리는 거예요. 인간은 이 본성을 모르는 거예요. 오늘 자기 전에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한국의 대통령이 부하에게 총 맞아 죽었잖아요. 근데 그 중앙정보부장은 뭐 무심코 했는지 의지적으로 했는지 총을 쏴서 죽였잖아요, 대통령을. 근데 문제는 그날 그 중앙정보부장의 부하가 있었죠. 그 사람 집사였습니다. 사형당했죠. 그 집사가 사형당하기 전날 그가 본 천국의 환상과 말씀을 온 그 서대문 형무소 감옥에 그걸 써놨대요. 그것은 정부에선 언론을 나타내지 않았지만은 미국의 이민간 그 증언한 사람에게 들었어요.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서대문 형무소에서 죽기 전에 그걸 다 그려놓고 그랬어요. 근데 그는 거기다 썼대요. 나는 어쩔 수가 없었다고. 여러분, 그가 자기의 주군, 주, 이게 로드라는 걸 로드. 자기의 주는 중앙정보부장이었어요. 자기는 부하고. 그렇게 매일매일 사는데 대통령이 더 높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게 주라는 거예요. 주라는 것은 저자를 먼저 총으로 쏴라. 나는 대통령을 죽이겠다. 이 말 앞에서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박흥주 대령은 그렇게 죽어갔어요. 나는 어쩔 수가 없었다. 여러분, 이것이 회개한 자의 생명이에요. 그걸 자기가 어떻게 안 하려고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대통령을 쏠 수 있습니까? 당신의 주군인데 이런 말이 나오겠어요? 그저 자기는 평생 중앙정보부장에 부하했던 거예요. 그날 그 법이, 세상 법이 떠올라서 대통령을 저격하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이런 국민학교, 초등학교 어린이 같은 어린이도 알고 있는 말이 워킹할까요? 워킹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것은 그분이 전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만이 우리를 진리로 살려주시게 돼요. 우리 스스로가 그날 밤에 중앙정보부장 앞에서 어떻게 대통령을 총을 쏩니까? 죽이려고 합니까? 나는 못합니다. 그렇게 못해요. 여러분, 회개한 자만이, 예수가 주가 된 자만이 마땅히 천국에 가요. 합당하게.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현재 그릇 행하여 치우쳐 있는데 내가 뭐가 죄인인가 이러고 사는 거예요. 내가 그런 구원을 이룰 만한 큰 죄가 있나? 여러분, 살아온 전체가 죄예요. 각기 제 길로 간 거예요. 그릇 행하여서. 처음부터 길을 그릇 행한 거예요. 처음부터. 근데 회개할 것도 생각해 봐야 안다는 거예요. 이 소경이죠. 왜요? 회개하려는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 자는 주님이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세요. 주님이 싫은 거예요. 깨닫지 못하게 하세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지 못하도록 싫어하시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 구원받아야 할 상태예요. 오늘 읽은 본문은 이거죠. 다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로 불과 몇 시간 전에 이렇게 말한 거예요. 우리 집 12명 중에 누가 크냐? 이렇게 말했어요. 믿음이 엄청 크죠, 그 사람들. 누가 크냐? 왜냐하면 아마 베드로, 요한, 야고보일 거예요. 우리 셋은 지금 말은 못하는데 우린 모세와 엘리야를 봤어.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어. 얼굴이 빛이 나고 옷이 하얗게 됐어. 근데 그걸 말하지 말라 그래서 못하는데 이건 말을 못하겠지만 누가 크냐? 여러분, 회개하지 않은 자는 영적 계시를 보면 내가 커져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은 자는 계시가 해가 돼요. 무익하게 돼요. 주님이 휴거를 보여주건 재림을 보여줘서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깨어있고 자기네 교회가 깨어있는 줄 알아요. 지금 그런 교회 연락 저한테 많이 와요. 한국에서도. 휴거와 재림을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왜 그래요? 그래서 지금 휴거와 재림을 아는 교회는 한국에서 몇몇 교회 없다는 거예요. 그게 뭘 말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은 자라는 거예요. 누가 크냐? 이러고 있는 거예요. 휴거와 재림으로 누가 크냐? 우리 교회는 병고침과 귀신 쫓음이 뛰어나기 때문에 누가 크냐? 이 모든 게 능력과 계시로 자기네 교회 사람 모으려는 교회, 그거 자체가 회개하여 거듭나지 않은 증거입니다.
그들은 곧 왕이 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다른 사람들은 다 나를 버려도 주를 버려도 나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1등인 거죠. 12제자 중에 1등인 거예요. 베드로가. 이거 자체가 육신이에요. 12제자 중에 다 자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풍랑이를 걸었잖아. 나 혼자만. 이들은 다 나를 버릴지언정 나는 주를 버리지 않습니다. 이 고백 자체가 주님 보시기에 불합격인 거예요. 요한은 어머니를 시켰어요. 아무도 모르게 어머니를 보냈어요. 그래서 주님이 왕권을 가지게 될 때에 형 야고보랑 둘이서 왼편 오른편에 자기 형제만 앉혀달라는 거예요. 아무 다른 사람은 오지 못하게. 12제자 중에 혈육, 자기 형 야고보와 자기 요한. 여러분, 여기 지금 이게 다 뭐예요? 육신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대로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게 예수를 버리고 이 단어가요, 각기 제 길로 떠났다는 단어예요. 예수님이 왕이라고 생각했는데 다 떠났어요. 여러분, 못 박히신 예수는 다 버려요. 이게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보이시는 거예요. 어떤 기적을 경험해도, 어떤 구약에 기록된 말씀이 응해도 다 버려요. 육신은 어쩔 수가 없어요. 육신은 예수 반드시 버려요. 다 도망갔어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12제자가 다 도망갔는데 그가 어떻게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십자가에 못 박혔잖아요. 그 도망갔어요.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그들이 믿음이 있었나요? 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그 피 흘려 고문당하고 손과 발이 못 박혔을 때 그들이 무슨 생각했겠어요? 알겠죠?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피 흘렸구나. 어젯밤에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다 믿죠. 여러분, 사람들은 이 믿음이 구원받는 믿음인 줄로 알아요. 여러분, 회개한 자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믿음을 얻어요. 이것만이 구원이에요. 여러분, 지금 돈이 없어지건 사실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감염이 돼서 곧 죽을 수 있어도 내가 죽으면 주님이 난 널 모른다. 이것밖에 필요한 게 없습니다. 지금 뭘 구하겠어요? 여러분, 예수 없으면 예수님 계신데 못 갑니다. 거기는 예수님이 전부인만이 가시는 곳이에요. 예수가 전부인 사람들만이 천국 가요. 천국이 전부가 아니면 천국 못 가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 그게 뭐예요? 그릇 행하는 거예요. 그것이 다 치우쳐 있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 주님, 먼저 듣고 전하는 자 되게 하시며, 주님, 오늘 기도할 때 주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